우리 강아지도 헤롱이만큼 점프를 할 수 있다, 높게 뛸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참가를 해주세요.
쉽게 나오질 않으실 것 같아.
저희 한 분.
한 분!
나오세요. 네, 나오세요.
여기 서주세요.
이쪽으로 서세요.
포스들이 범상치가 않아.
일단 강아지를 잠깐 안고 이렇게 일자로 좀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헤롱 선수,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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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와.
점프하는 거야. 점프.
오! 오!
점프.
오!
한 번 더. 한 번 더. 여기 있다. 제가 원래 두 번 정도 하면 주거든요.
대략 한 이 정도?
그 정도 기억해 주세요. 아기 선수가 점프를 하겠습니다.
아기야 점프!
긴장했어요, 아기가.
아기야 점프!
반다리.
반달아 일로 와.
오. <laughs> 와.
스트레칭해요.
오, 했어요, 했어요.
얼만큼요?
오!
얼만큼요?
오! 높이 했어요, 높이 했어요. <clears throat> 점프한 거 봤고요.
네.
마지막 링컨. 이 친구가 진짜 잘 뛸 것 같거든요.
범상치 않아. 어머머, 어머머, 어머머.
딱 봐도 탄력이 <laughs> 굉장히 좋게 생겼잖아요.
생김새부터 심상치 않은 롱다리견 링컨. 과연 링컨의 점프 실력은?
와!
우와. 한 번, 우와. 한 번, 우와.
네.
여러분이 판정 안 해주셔도 이미 게임은 승패는 정해진 것 같고요.
네.
아, 근데 헤롱이가 지금 살이 쪄서 그러지 예전에 이 친구만큼 뛰었어요.